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전기기능장 PLC ladder diagram 작성 시간을 단축하기 위한 팁이 담겨있는 영상입니다. 첫 번째로 설명드릴 부분은 XG5000 소프트웨어 환경 설정입니다. 초기에 한 번만 설정하면 되는 부분으로 코일 및 접점의 단축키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단축키를 설정하게 되면은 빠르게 코일과 접점을 입력할 수 있어서 시간 단축에 도움이 됩니다. 기존에도 단축키가 있지만 Shift와 다른 키를 조합해서 눌러야 하기 때문에 시간도 걸리고 또 멀리 눌러야 되는 그런 단점 때문에 손이 많이 아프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쪽 맨 왼쪽에 보이는 테이블에 글자로 단축키를 설정하였고 지금부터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도구에서 사용자 정의로 들어가시고요. 그 다음에 키보드에서 편집으로 바꿔줍니다. 그럼 여기 리셋 코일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리셋 코일은 G로 설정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G를 누르면 할당 상태, 할당 안됨 이렇게 뜹니다. 여기서 할당을 눌러주시면 G로 할당이 됩니다. 세트 코일은 F로 설정을 해주고요. 가로선 같은 경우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오른쪽 화살표 키를 눌러서 할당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세로선 같은 경우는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아랫방향 화살표 키 눌러서 할당을 진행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양변환 검출 접점, 양변환 검출 접점은 Q로 할당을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음변환 검출 접점, 음변환 검출 접점은 W로 할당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function block 같은 경우에는 J로 할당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평상시 닫힌 접점은 T로 할당을 해주고요. 평상시 열림 접점은 R로 할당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도구에 들어가셔서 시뮬레이터 시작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열린 대괄호 할당을 해주고요. 그 다음에 모니터에서 시스템 모니터 부분은 닫힌 대괄호로 할당을 해주겠습니다. 우선 제가 PLC ladder diagram을 작성을 할 때 제가 자주 썼던 코일 및 접점은 이렇게 돼서 제가 단축키를 이렇게 설정을 한 것이고요. 추가적으로 사용하시는 부분이 있다면은 그 부분을 아까 그 편집 키보드 창에서 추가적으로 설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변수 설정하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각각의 device에 변수를 설정하게 되면 가독성이 향상되고 device 주소 대신에 변수를 입력하여 실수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PLC 프로그램을 작성하면서 이 변수 설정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변수 보기란에서 변수를 설정하시는데 변수 보기가 아닌 device 보기 탭에서 변수를 설정하게 되면 시간을 더 절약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변수 설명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두 번 더블 클릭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이 변수 보기란에서 변수와 타입, device를 모두 적어줍니다. 그런데 그 옆에 있는 device 보기를 클릭하시면 이미 이 접점들이 다 이 왼쪽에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변수의 이름만 이쪽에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PBA, PBB. 그리고 여기서 엔터를 누르면 설명문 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아랫방향 화살표 키를 눌러주시는 게 또 포인트입니다. PBC 아랫방향 화살표 키, SSA 아랫방향 화살표 키, SSB, SSC. 그리고 이 상태에서 page down 키를 두 번 정도 눌러주시면 출력 쪽으로 가까워집니다. 이 상태에서도 PLA, PLB, PLC, PLD, PLE. 네, 이렇게 device 보기를 통해서 변수를 입력을 하시면 기존의 변수 보기에서 했던 거와 똑같은 효과가 나오게 되는데 이 device 쪽을 적지 않아도 되니까 시간을 더 절약할 수 있습니다. 네, 제가 그 다음으로 설명드릴 부분은 데이터 device의 활용입니다. 출력 코일에 데이터 device를 활용하면 접점 및 코일 입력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M device 대신에 D device를 활용하게 되면 초기화가 간단하고 두 개 이상의 출력을 16진수로 한 번에 입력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실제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2초짜리 타이머를 통해서 1초 간격으로 점등을 바꿔주는 프로그램입니다. 타이머가 처음 시작했을 때는 PBA가 입력이 되고 타이머 10번이 처음에 시작했을 때 0초일 때 M20번, M22번, M24번을 set을 하게 됩니다. A 접점이 ON이 되고 P40번, P42번, P44번 출력이 ON이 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타이머가 1초가 됐을 때는 M21번, M23번이 set이 되고 나머지는 리셋이 됩니다. 그래서 이 밑에서 M21번, M23번이 ON이 되고 41번과 43번이 ON이 되는, 출력이 ON이 되는 그런 구조를 가진 프로그램입니다. 실제 동작 상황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축키에서 설정했던 대괄호 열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시뮬레이터가 실행이 됩니다. 그리고 대괄호 닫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시스템 모니터가 실행이 되고 이 상태에서 PBA 접점 P0 접점을 ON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PLACD번이 켜졌고 다시 PLB랑 D번이 켜져 번갈아 가면서 점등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의 구조입니다. 네, 여기서는 내부 접점을 사용해서 접점 수를, set reset 접점 수를 각각 맞춰줘야 했기 때문에 프로그램의 길이가 길었습니다. 하지만 오른쪽에서 보시는 프로그램과 같이 move라는 명령어를 사용하여 16진수를 데이터에 넣는, D device에 넣는 식으로 프로그래밍을 하게 된다면 약 절반 정도로 프로그래밍의 길이를 줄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D device를 활용하여 출력 device를 제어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변수에서 device 보기를 보면은 전체 여기서 D0.0을 이렇게 보면 전체 이 PLC가 가지고 있는 D device에 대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 이걸 word로 바꾸면 전체 D device는 D0에서부터 D10239까지의 메모리가 현재 PLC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의 각각의 device는 또 16개의 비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D0에서부터 D0.0에서부터 D0.F, D1.0에서부터 D1.F, 네, 이렇게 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그림이 그 부분을 나타내는 것이고, 저희는 이 각각의 비트에 출력 device를 1대1로 연결하여서 이 D device의 비트를 제어함으로써 출력 device를 제어하는 방법을 사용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D3번 device에 hex 값을 넣어서 우리가 원하는 각각의 비트를 제어하고 그 결과가 결론적으로는 출력 device로 연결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hex 값에 따라서 D3번 device의 각각의 비트가 어떻게 변화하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부분은 외워주시면 좋은데요. D3 device의 0번 비트를 ON하기 위해서는 H0001이라는 hex 값을 넣어줘야 합니다. 그 다음에 D3번 device의 1번 비트를 ON 해주기 위해서는 H0002라는 hex 값을 넣으며 D3번 device의 두 번째 비트 값을 ON을 하려면 H0004 hex 값을 넣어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그냥 간편하게 1, 2, 4, 8, 그 다음에 마지막 3 device 3번의 네 번째 비트는 H10이라고 외워주시는 게 가장 편합니다. 그럼 여기서 저희가 만약에 P43번의 출력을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저희는 D device 3번의 세 번째 비트를 ON을 시켜야 합니다. 그러면 hex값 H0008을 move를 사용해서 D device 3번에 입력을 하게 되면은 바로 D device 3번이 켜지는 것입니다. 제가 바로 한번 실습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뮬레이션이 실행된 상태에서 여기서 D3 device를 두 번 클릭하고 제가 여기다가 H08, 저희가 H08이라는 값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같이 D3번 device의 세 번째 비트가 ON이 되어서 출력이 바로 P43번 출력이 ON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만약에 모든 출력을 다 ON으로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은 현재 이 가지고 있는 hex 값들을 모두 다 더해주면 됩니다. 1 더하기 2 더하기 4 더하기 8은 15입니다. 근데 저희는 15라는 값을 16진수로 입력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서 10진수 15는 16진수의 F에 해당이 되는 거고, 그래서 저희가 입력을 해야 되는 값은 맨 첫 번째 자리는 16진수는 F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 P44번과 연결되어 있는 D device 3번의 네 번째 비트는 1, 0이기 때문에 앞에 바로 1을 써줌으로써 H001F라는 값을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여기서도 제가 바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H1F라는 값을 입력을 하게 되면 보시는 바와 같이 모든 비트들이 ON이 됩니다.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저희가 P41번과 P43번 비트를 ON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저희가 ON 시켜야 하는 비트는 P41번과 P43번 device를 ON하고 싶다라고 하면 저희가 ON 시켜야 하는 비트는 D device 3번의 첫 번째 비트와 D device 3번의 세 번째 비트입니다. 저희가 그러면 여기서 첫 번째 비트는 2라고 외웠고 세 번째 비트는 저희가 8이라고 외웠으면 두 개를 더하면 10입니다. 10인데 저희가 16진수로 나타내기 때문에 A라고 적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결과적으로 H000A라고 적으면은 이 두 개의 비트만 ON이 됩니다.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H000A. 네, 그러면 보시는 바와 같이 1번과 3번 비트만 ON이 되어서 P41번과 P43번만 출력이 ON이 되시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한번 지금까지 배운 부분을 활용할 수 있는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왼쪽에 보시면 이거는 ladder diagram이고요. 가운데 있는 파란색 선들은 실제 전기 전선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왼 오른쪽에 있는 것은 전구입니다. 저희가 만약에 첫 번째, 세 번째, 다섯 번째 전구를 on 하려고 한다면 D3번 device에 입력해야 할 hex값, 16진수의 값은 무엇이 될까요? 잠시 동영상을 멈추시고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정답은 H15입니다. 아래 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저희가 P40번, 42번, 44번을 on하기 위해서는 D device의 D3번 device의 0번 비트, 2번 비트, 4번 비트를 on을 시켜줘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1, 2, 1, 4 더해서 5가 되고요. 1, 0 앞에 1을 붙여주게 되면 H15가 됩니다. 그럼 여기서도 다시 H15라는 값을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H0015 입력하면 이렇게 저희가 원하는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D device를 활용하여 출력을 제어하는 것이 약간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제 생각에 이 표만 완벽하게 숙지하신다면은 금세 이 부분을 잘 활용하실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되고 PLC 프로그램 작성에 걸리는 시간을 줄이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PLC 작성 시간을 단축하기 위한 팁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